캠핑합니다. 한 손엔 댕댕이 두 마리를 컨트롤 해야 되고요. 그리고 또 한 손으로는 캠핑 용품. 뭐 거창한 캠핑은 아니고 그냥 집 근처에 이제 제가 텐트를 처음 샀는데 한번 텐트 테스트 겸 해서 이제 캠핑을 쳐보려고 원터치 텐트예요. 용품은 별것 준비 안 했어요. 우선은 돗자리는 필히 있어야죠. 왜냐면 바닥이 딱딱하면 있기 불편하니까. 그리고 원터치 텐트, 따뜻한 물, 에프킬라, 몸에 뿌리는 에프킬라, 애들 물, 혹시 몰라서 카프리도 챙겨왔고요. 그 다음에 애들 간식이랑 제 마실 차랑, 어머, 로션은 왜 챙겨왔지? 조명이랑 포도까지 이렇게 준비했어요.
따다다다다. <laughs> 따다다다다. 아, 저 텐트, 이런 원터치 텐트 처음 써봐요. 그 휘어지는 거 한번 써봤다가 옛날에 한번 부러져가지고 써본 적 없는데, 색깔도 스카이 블루 약간 촌스럽지 않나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. 여기 문. 문. 여기다 자크. 여기를 열어둬야 되지 않으면 바람이 안 들어서 더우니까. 아, 운동이 완전 신났습니다. 완전 신났습니다, 운동이. 따다다다다. <laughs> 여기. 아, 우와. 우와. 좋다. 딱 노을 지는 거 보고 싶지만 너무 햇빛이 강하면 더우니까. 여기서. 아, 댕댕이. 오늘 캠핑 연습? 그런 느낌이에요. 캠핑 연습. 우리 댕댕이 데리고 이제 캠핑 좀 다니려고. 아, 애들 간식도 사놨으니까 오늘 쉬었다가 가려고요. 좋아. 동동 들어와. 옳지. 아유, 우리 동동이. 안돼, 나가지 마. 아유. 아, 개 두 마리 데리고 움직이기 너무 힘드네요. 카프리 한잔 중. 댕댕이. 댕댕이 주인은 카프리와 포도, <laughs> 과일 안주 삼아서 맥주 한잔 합니다. 한잔 해야죠. 안 그래요? 사실 술은 잘 못해요. <laughs> 눈 깜짝할 사이에 해가 져가지고 <laughs> 지금 밤이에요. 밤이 됐고, 여기 운동이, 동동이 두 아이랑 같이 아직도 <laughs> 공원에서 텐트 치고 <laughs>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. 아, 이제 집에 가려고요. 아, 너무 오래 했었네, 생각보다. 아, 잘 놀았죠? 잘 논 것도 없지? 응? 잘 논 것도 없지? 미안해. 응? 동동이는 잘 놀았을 거고. 응? 운동이가 잘 못 놀았네. 응, 미안해. 잠깐, 우리 바깥에 잠깐 어떤가 한번.
텐트에 텐트. <laughs> 동동이는 신나게 노는데 은동이가 좀 겁이 많아서 잘 움직이질 않네요. 와우, 텐트 괜찮다. 조명도 너무 밝지 않고 딱 좋네요. <laughs> 이제 집에 가자. 운동, 동동. 집에 가자.